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 맵은 먹을 게 타곤 아니면 천공의 금고인데 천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다스티로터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나올 뻔했어요. 자, 일단 천공의 금고가 나왔을 때는 초중반에 돈을 많이 써도 돈이 메꿔지잖아요. 그 부분을 잘 기억하면서 플레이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reroll deck을 할 때 삼성을 다 찍고 나면 좋은 건 맞는데 돈을 다 쓰니까 8레벨 9레벨을 가는 게 어려워요. 근데 천공의 금고가 그걸 메꿔주니까 reroll deck도 굉장히 좋은 맵입니다. 자, 일단은 상점을 보시면 제가 트리스타나, 뽀삐, 뭐 케일 이런 것들은 reroll deck을 갈 게 아니라면 잡질 않는 편이에요. 근데 이번에 reroll deck이 되게 좋은 맵이다 보니까 뽀삐랑 케일을 잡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을 찍고 나면 9레벨 갔을 때 케일이 캐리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좋다는 뜻입니다. 자, 이건 이제 징크스를 버리고 두 마리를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맵별로 좋은 게 있고 뭐 특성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경험을 통해서 조금 감을 익혀놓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트리스타나보다는 케일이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트리스타나는 포기를 해주고요. 자, 처음에 각을 보는 건 맞지만 당연히 좋은 유닛들 뭐 3원짜리나 3이라 같은 게 나온다면 그때는 케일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은 딜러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이대로 가야 될 것 같고, 자, 뽀삐랑 마오카이도 잘 나왔어요. 그러면서 템이 9인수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거의 케일 덱으로 결정이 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증강은 reroll에 관련된 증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근데 먹을 게 안 나왔죠? 이러면은 이제 우르프에 관련된 거 보관소를 먹는 거예요. 그럼 이제 데마시아 문장이나 학살자 문장을 뽑는 겁니다. 딱 이런 판이 고서를 바로 까는 게 아닙니다. 자, 레넥톤이 이성이 붙긴 했지만 자, 이번엔 연승을 하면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레넥톤은 팔고 이자를 볼 것 같고요. 케일 덱으로 거의 한 90% 결정이 났습니다. 자, 요즘 케일은 초반 단계에서도 그렇게 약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탐색을 해봤을 때 약한 필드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구인수를 주고 연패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돈을 많이 벌면서 피관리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운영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조금 말을 실수했는데 연패 운영이 돈을 더 많이 법니다. 근데 이번에 어차피 돈이 많은 맵이다 보니까 피관리를 중점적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자, 뽀삐 이성 붙었고, 자, 일단 유닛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나머지들 전부 다 팔면 20원 이자를 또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원래 우르프 전설을 들었을 때 고서를 먹게 된다면 고서를 바로 까고 거기에 맞춰서 가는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그건 이제 일반적인 운영 덱을 갈 때 얘기예요. 지금처럼 처음부터 덱이 결정난 상황에서는 내 덱에 관련된 증강을 뽑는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조합을 완성시켜 놓고 나서 뽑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문제점이 하나가 있다면 지금 트리스타나 덱이 하나 있어요. 덱이 완전히 겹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뽀삐랑 마오카이가 겹칩니다. 우리가 잘 나온다면 상관이 없는데 상대방이 만약에 잘 나오는 게 보인다면 자, 그럴 때는 그냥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롤체가 중반 단계까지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초반에도 이렇게 생각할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만약에 겹친다면 비슷한 결의 데마시아 덱으로 틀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 구인수 같은 거를 가렌을 주면서 자르반, 럭스, 소나 이렇게 세 마리를 같이 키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소나도 빨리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데마시아 각을 볼 수가 있고요. 고서에서도 이제 데마시아를 뽑게 되면은 뭐 7 데마시아, 9 데마시아 여기까지도 잘하면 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겹치는데도 그냥 갈 것 같아요. 자, 수혈 들면서 창고에 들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덱을 틀어야 된다는 뜻인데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중반부터 어지럽지 않게 덱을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래도 일단 상점들을 이 스테이지 때는 좀 지켜보면서 더 잘 나오면 그냥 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아이템 뭘 갖고 오냐면 일단 조끼가 있으니까 방템을 챙겨오거나 케일 덱을 갈 게 확정이라면 그냥 케일 공템을 챙겨와도 되는데, 자, 이번에 그냥 무난하게 방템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괜히 케일템을 먼저 만들었다가 게임 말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일단 갖고 올 아이템이 태불망이 가장 좋고요. 뭐 안되면 갈리오를 얻으면서 덤불조끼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또 뽀삐랑 마오카이가 잘 나오네요. 자, 이자를 볼 수 있으면 계속 각을 보는 거고, 이자가 깨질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뽀삐를 버리면서 그냥 이자를 봅니다. 자, 아이템 같은 경우는 결국에 케일 덱은 뽀삐한테 아이템을 줘야 되기 때문에 덤불조끼는 뽀삐한테 들어가고요. 케일이 원래 이렇게 이성이 잘 붙어도 초반 단계에서 피관리가 잘 안 됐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데마시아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완성시켰을 때 조합이 완전히 깡패가 되는 게 아니라 초반 단계에서 피관리가 잘 되면서 중반도 세기 때문에 그래서 데마시아가 좋은 겁니다. 이 티모덱 같은 경우는 비싼 유닛들인데 초반에 엄청나게 약해요. 그래서 티모덱이 승률이 낮습니다. 완성시켰을 때는 티모덱만큼 센 reroll deck도 없어요. 자, 처음에 거학이 필요 없기 때문에 뽀삐 워목으로 가도록 하고요. 데마시아 빌드업을 할 때는 이런 부분들도 잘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아이템이 똑같이 하나씩 들어가 있다면 마지막에 들어간 유닛한테 찬란한 아이템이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졌네요. 딱 봐도 졌다는 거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성이 많은 것도 있지만 상대방이 피가 100이에요. 그러면서 5레벨입니다. 그럼 이제는 뽀삐나 갈리오를 버리고 이자를 보는 게 좋다는 뜻인데, 자, 여기서 케일 reroll deck의 각을 더 볼 거라면 갈리오를 버리는 거고, 그냥 나는 데마시아 덱으로 틀겠다 싶으면 뽀삐를 버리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틀어버리겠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부터는 가렌이랑 자르반, 럭스 같은 걸 구해주면서 데마시아 덱을 보는 거예요. 자, 데마시아 덱을 볼 때는 럭스랑 자르반한테 아이템이 잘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가렌 같은 경우는 이제 마스터의 증강, 그러니까 전설을 들지 않았을 때는 가렌템을 진짜 우선적으로 줄 필요가 없어요. 타 전설을 들었을 때는 가렌 캐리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인수나 뭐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이런 아이템들이 남는다면 그때부터 가렌을 그냥 챙겨주는 것 뿐이지 그 밖에는 별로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BF 나왔으면 그때는 가렌을 주는 겁니다.
자, 이러면 일단 전쟁기계 유닛 하나 잡아주도록 하고요. 전쟁기계를 넣는 거는 가렌한테 아이템이 잘 들어갔을 때 전쟁기계를 잠깐 써주는 건데 가렌한테 아이템이 들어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전쟁기계가 당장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일단 5 데마시아가 먼저예요. 그리고 아이템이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 같은 게 나왔으면 가렌을 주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렐로 아니면 총검을 주는 게 훨씬 더 좋은 상황이에요. 자, 이거는 총검을 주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총검을 주면 이제 케일이 풀템이 되니까 빌드업 단계에서 굉장히 세져요. 그러니까 보시면 지금 reroll deck 할 때는 좀 약하게 넣으면서 돈을 많이 벌어주는 플레이를 했는데 이제 일반적인 운영 덱 데마시아 덱으로 틀려고 하니까 제가 그냥 당장에 좋은 아이템부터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운영들이 정말 중요하고요. 자, 간만에 지금 카사딘 덱이 보이는데 카사딘 덱 너프 먹고 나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거는 1등이 되게 어려운 이제 증강이에요. 자, 케일 빌드업을 할 때는 살인술사가 진짜 좋습니다. 단결도 좋지만 이번에는 살인술사가 더 땡기긴 하는데 판도라 대기석이 나왔네요. 이러면 판도라 대기석으로 갑니다. 대기석은 못 참죠.
제 고향은
클레드 넣어주고 넘어가고요. 고서 이제 까는데 와, 대맛이 안 나왔습니다. 망했는데요. 이거는 뭐 먹을 수 있는 게 기원자 상징밖에 없네요. 기원자 상징 같은 경우는 카르마를 키울 때가 가장 좋지 타 덱을 갈 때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데마시아 덱을 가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게 기원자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증강체 하나를 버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카르마 덱으로 덱을 바꾸면 되지 않느냐? 카르마한테 총검 구인수를 줄 수가 없잖아요. 카르마는 총검, 보석 건틀렛, 대천사, 거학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구인수를 줄 수 있는 유닛이 하나도 없어요. 자, 그래서 카르마 덱을 볼 수가 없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최대한 피관리 해주면서 어차피 판도라 대기석을 먹었기 때문에 돈도 많고 피도 많은 상태다 보니까 4코스트 삼성을 찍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자는 최대한 챙겨주면서 대기석을 먹었을 때는 한 칸을 비워놓고 다음 턴에 유닛을 사면서 돌릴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번 판 같은 경우는 7레벨까지는 달린 다음에 7레벨 때 4코 삼성을 볼 것인가 아니면 여유가 진짜 된다면 8레벨까지 갈 것인가 판단을 내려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8레벨까지 그냥 달리고도 남을 것 같아요. 자, 이분은 망했죠? 지금 유닛들을 보시면 삼성 찍은 게 비에고밖에 없습니다. 되게 약해요. 자, 트리스타나 덱 같은 경우는 빠르게 삼성을 찍은 다음에 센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자, 지금 빠르게 삼성도 못 찍었고 돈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그럼 여기서도 웬만하면 그냥 4원짜리 유닛을 갖고 오면서 빨리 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4코 삼성을 찍을 거기 때문에 빈집을 잘 찾아야 돼요. 자, 먹을 템이 없네요. 이러면 갈리오 이성을 붙여버리면서 태블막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갈리오 이성 못 붙이죠? 자, 이거 빼줄게요, 갈리오.
자, 좋습니다. 갈리오 이성 붙었고요. 자, 제리랑 아지르 나왔어요. 자, 이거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아지르 덱을 갈 것이냐 제리 덱을 갈 것이냐, 총검 구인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더 좋은 거는 아지르 쪽이에요. 왜냐면 가렌을 쓰면서 가다 보니까 나중에 책략가 아지르 덱을 갈 때 가렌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일단 아펠리오스들은 몇 명 보이고요. 아, 자, 근데 이거는 제리 덱을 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트리스타나 덱이 있잖아요. 트리스타나가 결국에 7레벨 8레벨을 갔을 때 제리를 써요. 그럼 제리가 겹친다는 뜻이 되니까 삼성 못 뽑을 확률이 큽니다. 자, 이번에 아지르로 일단 각을 보겠습니다. 이 초중반을 생각하는 것 때문에 지금 덱이 꼬이는 거 없이 되게 재밌는 판이 되고 있죠? 자, 나서스 나왔고요. 아지르 덱을 갈 때 상징이 있으면 7슈리마를 가는 게 좋은데, 자, 이번 판은 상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기원자 문장 대신에 만약에 슈리마가 나왔으면 대박이었습니다. 그래서 없는 상태로 갈 때는 책략가 아지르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렌, 럭스, 스웨인, 티모, 아지르, 탈리아, 나서스, 자, 이렇게 해서 7마리 7레벨 때 완성을 시킵니다. 자, 여기까지 연승만 할 수 있으면은 진짜 1등 확정. 아, 근데 조금 불안합니다. 제발. 아, 이걸 졌네요. 나서스 배치를 위로 올리기만 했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대 차이니까.
이기기 위해선
나서스 2성 붙었고요. 자, 이러면 이제 아지르 덱 가는 건 확정. 책략가 아지르 덱 갈 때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데마시아를 섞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그웬 아트록스 세나를 쓰는 버전이 있습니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버전이 나뉘냐면 나서스를 키워야 되니까 이제 전쟁기계 한 마리 넣어주는 건데, 그걸 이제 가렌으로 쓰면 데마시아가 들어가는 거고, 가렌을 쓰지 않고 아트록스를 쓰게 된다면 데마시아가 빠지니까 럭스 이런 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이제 그웬 같은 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티모 잡아주고요. 7레벨 찍은 다음에 자, 티모를 한 마리 넣거나 티모 넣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원짜리 유닛들을 돌리는 게 좋으니까 7레벨 때 돈을 좀 쓴 다음에 4원짜리 채워 넣는 것도 좋은 판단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가렌 이성도 붙여야 되고 3원짜리 유닛들이 몇 개 필요하기 때문에 4-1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이번 맵이 증강을 선택하면 돈을 줘요. 7레벨 50원 있는 상태에서 다음 턴에 돈을 받게 된다면 8레벨을 찍고도 돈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맵에 따라서 지금 운영이 조금 바뀌는 거니까 이 부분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자, 만약에 천공의 금고 이 맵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돈을 써가지고 4원짜리 채워 넣습니다. 자, 럭스 나왔고요. 럭스 빼놓고, 자, 이거 어차피 삼성 찍어서 이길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템에 관련된 걸 먹는 것보다는 전투 관련된 걸 먹는 것보단 돈을 주는 첫 번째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8레벨 찍고도 한 30원 있어요. 이제 조합 바꿉니다. 자, 스웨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바꿔주는 거고요.
자, 슈리마 유닛 하나 찾으면서 넣어주면 되는 거고, 자, 가렌 이성 4원짜리 돌려주면서 칼리스타 같은 거 필요 없고, 자, 4원짜리 돌린다고 했는데 지금 사이온 나왔잖아요. 사이온 돌릴만 합니다. 이게 또 크산테가 나왔을 때 안 나왔을 때 차이가 심해요. 총검 9인수. 자, 그대로 아지르 주면서 나머지 방템들 나서스 주고요. 자, 태블망은 유틸템이기 때문에 일단은 빼놓습니다. 근데 지금 나머지 나온 아이템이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덤불조끼가 있는데 덤불조끼가 또 나왔습니다. 일단 졌네요. 그러니까 아지르가 진짜 조금 애매한 이유가 뭐냐면 책략가 아지르 덱을 갈 때 럭스템도 좋고 나서스템도 좋고 아지르템까지 좋아야지만 1등각이 나옵니다. 지금 문제는 럭스 아이템이 없습니다. 자, 나서스는 잘 나오고 있고 지금 아트록스가 나와서 살짝 고민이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돈부터 쓰고요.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자르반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제 갈리오를 버려요. 자, 이게 최종 조합입니다. 아크샨 자리에 탈리아만 쓰면 돼요. 자, 이건 어쩔 수 없이 덤불조끼 하나 더 가겠습니다. 태블망 유틸템이라서 나서스 안 준다고 했는데 이번에 그냥 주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방템 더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온다면 자석 제거기 쓰면 됩니다. 자, 이거는 근데 그냥 아트록스 돌릴게요. 일단은 크산테르가 먼저 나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자, 이번에 럭스도 잘 나왔기 때문에 같이 삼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웬이 더 잘 나왔으면 지금 아트록스랑 가렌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웬보다는 럭스가 더 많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뒤집기를 갖고 오면서 데마시아 만들고 그냥 아트록스 쓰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냥 딜템으로 가겠습니다. 럭스 아이템도 챙겨줘야 되다 보니까 연운 하나 준비해 둘게요. 그웬 이성이네요. 아니, 그웬이 이성이 붙으니까 또 이제 아트록스가 사라졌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네요. 그웬 이성도 그냥 돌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냐면 요즘은 책략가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럭스를 쓰니까 일단 마법사가 들어가는 스웨인은 들고 있는 걸로 가고 티모를 팔고 나중에 하이머딩거 같은 걸로 바뀝니다. 자, 이번에 이긴 다음에 그웬 사면 대박이고요. 근데 졌네요. 아니 근데 상대방이 지금 너무 잘 컸습니다. 자, 이러면 좀 아깝지만 아펠리오스를 돌려야 될 것 같아요. 딩거 나왔습니다. 아니 그웬 돌아가니까 또 아트록스 나오네요. 자, 딩거 나왔으니까 이제 티모를 버리고요. 원래 하이머딩거는 돈이 많은 상태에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을 때 투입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에는 티모가 어차피 일성이기 때문에 하이머딩거 그냥 쓰겠습니다. 자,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주는 걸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하이머딩거가 들어가면 상점에서 업그레이드가 한 칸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창고에 들고 있다가 나중에 하이머딩거를 쓰는 게 더 좋은 건데, 지금은 상점을 보시면, 그러니까 창고를 보시면 티모를 팔아야지만 유닛들을 잡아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 거고요.
자, 이러면 럭스 나왔네요? 자, 럭스를 돌리면서 나서스 삼성을 빨리 찍을 것이냐, 아니면 그냥 럭스 이성을 써줄 것이냐인데 그냥 럭스 이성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돈적인 여유가 되지 않다 보니까 자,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자르반 삼성을 보진 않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골디네이터 살 겁니다. 업그레이드 하나씩 다 들어갈 거예요. 자, 아지르 덱을 할 때 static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근데 딩거가 있을 때는 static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크산테 나왔고요. 감쇄 모듈 사주고요. 사원짜리 올려놓고요.
늘 나와 함께야.
아이템 모로 까주고요. 딩거를 쓰니까 static이 필요가 없고요. 그럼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은 방패 파기자 아니면 블루고요. 자, 하나씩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아이템이 수은장식인데 수은장식 줘도 돼요. 공속이 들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가는 겁니다. 자, 럭스 나왔고요. 자, 기계폭풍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감쇄 모듈 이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야스오를 사고 싶지만 지금 돈이 없잖아요? 그럼 다음 턴에 4원짜리 나오는 것들을 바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상점에 집중하고 있어야 됩니다. 4원짜리 안 나왔죠? 자, 이러면 넘어가고요. 자, 나서스 2마리 남았고요. 기계폭풍 나왔고요. <laughs> 아니, 이번에 <laughs> 뭔가 하나하나 딱딱 할 게 계속 나와가지고 말투가 조금 이상해진 것 같습니다. 피가 42에다가 아지르만 이성이 좀 빨리 나왔으면 피관리가 더 잘 됐을 것 같은데 아지르 풀템 줬는데 이것만 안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이것도 졌네요. 자, 우리가 못 큰 건 아니지만 갑자기 상대방들이 굉장히 세졌습니다. 렉사이가 삼성이기 때문에 이건 못 이길 것 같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나서스가 좋은 방템이 두 개가 들어가 있었으면 충분히 이길만 했습니다. 원래 책략과 아지르 덱을 할 때는 아지르 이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템이 되게 중요해요. 아지르는 구인수만 들어가 있어도 어느 정도 합니다. 자, 럭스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러면 자리가 없네요. 크산테 팔아야겠는데요? 자, 어차피 크산테가 노템이기 때문에 이성이 그렇게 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차라리 크산테를 버리고 아펠리오스를 돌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팔고 그냥 아펠리오스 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지금 생각하느라 배치를 보지 못한 거 말고는 플레이적으로 실수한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조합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기 때문에 덱이 꾸진 거 아니냐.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삼성을 보려고 얼른 업그레이드도 못했었고 아지르도 이성을 붙이지 못했어요. 그리고 삼성을 보기 위해서 전투 증강을 포기했기 때문에 조금 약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오히려 좋습니다. 일단 5등 안에 들어왔고요. 자, 여기서 럭스 있으면 게임이 터진다. 자, 일단 럭스가 없고요. 근데 지금 아지르 보석 건틀렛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성 붙으면서 럭스 풀템 맞춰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또 4원짜리 빨리 사가지고 돌려야 돼요. 안 나왔습니다.
자, 럭스 나왔고요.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잖아요. 물론 럭스 삼성이 조금 너프를 먹으면서 옛날처럼 1등이 완전 확정이다 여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 조합이 갖춰진 상태에서 럭스가 삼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1등을 하고도 남습니다. 옛날에는 진짜 럭스 삼성 찍으면은 무슨 지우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지우개까지는 아닙니다. 조금 딜을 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블루가 없었으면은 럭스 삼성을 찍었어도 조금 위험할 수가 있었는데 블루가 있으니까 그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4원짜리 또 빨리 돌리고요. 크산테. 아, 근데 이거는 크산테를 사기 전에 자르반을 먼저 돌렸어야 돼요. 둘이 같이 나와가지고 제가 당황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귀엽죠? 아, 그리고 지금 아지르 포탑 위치 바꾼다는 거 깜빡했습니다. 자, 이게 럭스한테 찬란한 모렐로가 나올 때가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럭스는 광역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일단 카사딘한테는 앞으로 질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기도 이기고 렉사이도 이기고 카사딘도 이기니까 3등까지는 가요. 자, 이거 아지르도 지금 잘 나왔는데 아지르 삼성도 같이 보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포탑 위치 바꿔주고요. 자, 포탑을 럭스가 가장 센 상태니까 럭스랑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펠리오스 다시 돌리고요.
신념을 지켜, 아펠리오스.
자, 템을 잘 골라야 되는데, 자, 여기서 럭스 찬란한 아이템을 포기하고 거학 같은 걸 확실하게 줄 것이냐, 아니면 나서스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나서스 피바라기 같은 걸 줄 것이냐인데, 자, 저는 피바라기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에 럭스 찬란한 아이템이 대천사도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아지르 붙이고 나서스 나왔고요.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 1등 확정인 것 같아요. 오, 서풍 제가 보고 피한 건 아닌데 일단 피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정말 잘 컸네요. 그러니까 전략과 왕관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지금 도전자 문장이 두 개나 있습니다. 센데요? 거기다 도전자 아트록스입니다. 8 도전자 아트록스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2등도 우르곳이랑 아펠리오스 삼성을 보고 있다. 자, 이거는 나서스까지는 나와야지만 1등이 될 것 같습니다.
이기기 위해서 서둘러야 돼.
자, 아니면 아지르라도요. 자, 이거 크산테 2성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가렌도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 가렌 1성이랑 교체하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앞라인이 살짝 비닐하우스 느낌이 나긴 하는데 나서스만 나오면 다 해결이 돼요. 자, 2등 만날 차례. 2등한테는 진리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 찬란한 라바돈 나왔어요. 찬란한 라바돈, 럭스 삼성한테 가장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 일단 보내지는 못했고요. 자, 일단 3등. 아지르 한 마리. 자, 이러면 크산테 그냥 버릴게요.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자, 어차피 지금 세주아니 또 사면 되기 때문에 자르반 팔고 돌려보겠습니다. 아, 세주아니 사는 게 아니라 사원짜리 또 돌릴 수 있으니까. 여기 아펠리오스 다 팔면, 다 팔면서 돌리네요. 와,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구경하다가 지금 서풍을 못 피했어요. 서풍 있는 거 확인해가지고 진짜 안 뜰 수 있었는데 저런 거 지금 구경해줘야죠. 어?